여러분 안녕하세요. 처음으로 인사드리네요. 저는 BJ 데링입니다. 사실 저는 악마인데요. 은밀하게 정체를 숨기고 이렇게 방송 데뷔를 하게 됐다는 말씀. 요즘 버추얼 유튜버인지 버추얼 리얼리티인지가 뜬다고 하잖아요. 제가 좀 딸린 식솔이 많아서 이번에 엔겔 지수가 100%를 넘은 거 있죠. 식비가 알바비를 넘었단 말이죠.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다는 말씀. 외모와 성별까지 싹 바꾸고, 아, 이건 비밀이. 아무튼 투잡 아니 쓰리잡이다 보니 언제 업데이트될지는 모르겠지만 열심히 VTuber 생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 격렬한 응원까지는 아니어도 밥값은 마련해서 우리 돼지 식구들 먹여는 살릴 수 있도록 구독, 좋아요 혹은 현금성 물품 지원 등 꼭 부탁드릴게요. 계좌번호는 098에 <laughs> 아, 그리고 만약 이걸 GS24 편의점 동지점 사장님께서 보신다면 야간 구멍 2번 메꿔드릴 테니 부디 못 본 척 넘어가 주세요. 사장님 사랑해요. <laughs> 그럼 여러분 구독, 좋아요 꼭 클릭 클릭 클릭. <laughs>